아, 이제 살아서 나이스.
어딜 왜 아씨.
멋지네.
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.
저 빠졌는데 이럴려. 그냥 딜겨주면 나의 이득이지.
맞아, 이거?
맞는 것 같긴 한데.
살아? 맛있다. 이건 미드 차이지. 미드가 잘못 찍었잖아.
오.
이건 미드도 약간 각이 나올지도.
저 노점, 아, 다 잡았다. 보여줘.
아니, 나 아무것도 없어.
Q 맞추면?
아니, 아무것도 없다고.
아니, E가 왜 없는데.
이 잘못 쓴.
아니, 큐이를 써야지.
아니, 이게? 나 집 가기 전에 뭐 이상한 거 잠깐 본 거 같은데.
야, 레전드.
아니, 어, 어떻게 딴 거야?
다 박았는데, 그냥.
이야, 개멋지다, 그냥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이를 위해. 이거 잡을만한데.
이렐 노공 아니냐? 아니, 저거 그냥 제 스펠만 봐도 이렐 제 실력이 어떤지 보이는데. 바로 막타. 이게, 이게 다이애나야.
원자가 아니다. 정복자다. 감정 통제.
아니, 그냥 태블방이고 자시고 그냥 벨트나 가버릴까? 너무 잘 컸는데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, 정화 바를걸. 뒤지지 않을, 평타에 뒤지지 않을까 했는데 안 뒤지네.
아, 제리유미를 너무 냅뒀다. 방치를 너무 했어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잘 가고. 아니, 저걸? 저걸 라칸?
어, 씨발.
라칸 이상한 거 물고 왔네.
오, 얼마 풀 빠짐.
아니, 개노, 아니. 아, 이제 살아서 나이스.
게임 이상함. 아니야, 진짜 너 이런 애들만 만나냐?
아! 아깝다. 이게 어때?
안 하고 끝날 것 같아 이 사람.
내가 무리, 내가 무리하면서 밀을게. 오는 게 어때?
아니, 진지하게 한타하게 안 보임. 한타 안 하고 게임 끝날 것 같아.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게임이 이따위인데 어떻게 야이에나를
더블 킬.
야이에나 못해 내가 볼 때 이거.
워이 갑자기 날라오지 않을까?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이거,
자, 들어갑니다.
이거 맞아?
어, 잘못 떴다. 미친놈. 얍.
아군이 당했습니다. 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바이바이. 메자이 이십오 스택스 절대 사수해.
제압되었습니다. 처형되었습니다. 도저히 막을
나 지금 집 가면 라바돈 일 코어, 라바돈 일시불인데.
끝났다. 지지.
이런 씨발. 왜 난 행복할 수가 없어.
소환사 게임.
야, 이번 판도 영, 영 데스 성공.